극과 극은 통한다.
클래식과
트로트의 극적인 만남.
김현철 모차르트.
손태진의 모차르트롯. 외국의 어느 경영 전문가가 말했답니다. 사는 게 웬만큼 적응하는 나이가 되면 사람들은 성장을 멈추고 죽을 때까지 머리를 쓰지 않는다. 이것저것 되고 싶어서 야망을 갖고 밤낮으로 일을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 네.
아니 근데 나는 사람 왔는데 나는 왜 지금 뭐 대사가 없어요 오늘따라.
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얘기를 조금 쉽게 바꾸면 어떤 표현이 좀, 예, 좀 편하게.
아, 쉽게.
예.
아, 나는 머리 쓰기 싫어.
<laughs> 그 정도, 아, 그렇습니다.
피곤해. Get out of here. 딱인데.
웬만큼 사는데 적응이 되고 나면 머리를 안 쓰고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 아, 그렇다면 우리 김현철 씨는 최근에 새로 배운 거 뭐 혹시 있으신가요?
아, 저는 말이죠. 이 내용과는 반대입니다. 뭐든 배우려고 해요.
아,
뭐든 배워서 아무도 안 알아줘도 나중에 내가 하는 직업과는 연관이 있기 때문에 뭐든, 예, 원예, 낙농, 화해, 경제, 우주, 지구, 생물, 미생물, 뭐, 예, 예.
예. 아, 오호. 최근에는 그러면 그것도 배우셨잖아요.
뭘 배웠을까요? 예.
책을 쓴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아, 책.
아, 이거 배우게 되잖아요.
제 진짜, 아니, 책 얘기를 이제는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또 그렇게, 예, 그죠?
예.
아, 지금 뭐 태진 군이 얘기를 하니까 할게요.
아, 어째, 아, 아, 아니,
예, 그렇습니다. 김현철의 고급진 클래식다 나와서, 예, 지금 말이죠. 예, 지난주 목요일 날 앵콜 사인회까지도 하고 막 난리가 난리가 났잖아요.
<laughs> 예. 아!
청취자들 많이 오셨어요.
앵콜까지. 어허.
손트라 때문에 많이 왔었어요.
와, 그러면 돈 좀 버셨겠는데요?
예. 아니, 돈은 출판사가 다 가져갑니다.
아, 그러면 오늘 배우는 거는 책으로 돈을 버는 게 더 쉽지 않다는 걸 배운 우리 개그맨 겸 음악책 라이터 겸 상임 지휘자 현마의 김현철이 여기 왔습니다.
예. 예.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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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준비. 음악 줘요.
음악,
그렇지. 터트려.
울린다.
격하게.
아, 격하게 울린다.
여러분들을 정말 환영하고 또 방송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자, 우리 모차르트롯 앞으로 수없이 많이 온 문자 중에 딱 하나.
예.
예, 또 소개합니다.
한 개, 딱 한 개.
아, 저번에는 또,
아니 근데 잠시만, 왜 그렇게 해요? 수없이 많이 왔으면 한번 소개해 주면 되잖아요.
왜 그러면 저희가 하나만 소개하면 청취자분들은 진짜 하나만 왔을까봐 오해하실까봐.
예. 예. 아.
아, 예, 그러니까 많이 왔는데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하나만 소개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요. 예.
우리 전경자님께서 몇 주 전에 교회 가는 차에서 듣고 김현철 씨랑 두 분이 진행하는 것이 너무 재밌어서 오늘은 급하게 이동 중에 가입해서 글을 올립니다.
예.
너무 유창하지 않게 떠듬떠듬하는 말투가 오히려 잠도 쫓고 참 재밌었답니다. 응원합니다.
뭐 칭찬인가요, 이게?
잠깐만요. 이게 칭찬인지 어떤 거.
칭찬이죠. 근데
그만큼 이게 집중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 말씀 드리니까요.
예.
일단은 정경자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아.
제가요, 사실이요, 우리 정말 뭐 태진군도 깜짝 놀랄 거예요.
예.
제가요, 예전에 라디오를 지금처럼 뭐 태진군처럼 제가 메인 DJ를 한 적이 있어요.
예. 네네네네.
지금 하는 말투대로 했더니 청취자 글 중에 85%가 거기 그 서버는 왜 그렇게 버퍼링이 심해요?
예. 예.
나한테 그렇게 글이 오길래 내가 우리는 서버는 좋다.
<laughs> 아. 예.
내가 말을 더듬고 있는 겁니다. 라고 답을, 예, 그렇게 이제 말한 적이 있어요.
송출에 문제가 없다. 아니 근데 약간 좀 그걸 이런 이야기나 뭐 이렇게 약간 진지한 얘기할 때는 절대 더듬거리지 않거든요.
그거네요, 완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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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뭔가 불안하고 뭔가 약간 좀
안 웃길 것 같고, 그러면 나 좀 벌써 막 더듬어진다, 또.
웃겨야 될 것 같. 그러니까 초반에 인사했을 때는 다 괜찮았는데 갑자기 더듬거린다라는 이야기, 잠을 쫓는다 하니까 더 갑자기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아, 참. 네. 그러니까. 아, 참. 그러네. 아,
오늘 또 한낮에 이 일요일 오후 되게 졸음이 확 오는 시간이거든요.
네.
좀 쫓아내 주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클래식 어떤 곡일까요?
그렇습니다. 자, 첫 곡 출발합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말이죠. 이 봄 말이죠. 만개하고 있는 이 시점에, 아, 클래식 하면 또 봄입니다.
아하.
봄을 알리는 클래식 듣고 싶어들 하고요.
봄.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신나고 처음서부터 나오자마자 뭐 모든 분들이 어머, 이거 많이 들어봤지.
네.
활기차고 신나 정말 봄 느낌 나는 바로 봄의 소리 왈츠입니다. 자, 한 번만 좀 맛배기.
한번 들어볼까요?
요거!
따라단 따라단 따은 따따 운 따따 운.
따라단 둠둠둠둠둠둠 둠둠둠 나온다. 이블리블 라발라발라발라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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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
아우. 우리 피디님 이럴 때는 음악 감상할 때는 우리 현진 씨 목소리를 아예 줄여주시고 그다음에 <laughs> 너무 작아졌어요. 죄송합니다.
예.
이 음악은 워낙 유명하죠.
아, 잠시 후에 말이죠. 노래를 하는데 우리는 귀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수미 씨가 이 곡을 대표적으로 많이 불렀어요.
맞아, 맞아.
얼마나 청아하고 말이죠. 꾀꼬리 같이
띠리띠리띠리 와.
이렇게 하면서, 예, 그렇죠.
아니 이게 봄의 소리 왈츠가 제목이군요.
예. 왈츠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바로 말이죠. 아, 왈츠 하면 말이죠. 우리 또 제가 분명히 말씀했지요. 아, 유명한 작곡가는 앞에 닉네임이 있다.
닉네임이요?
왈츠의 왕이 있습니다.
아하.
왈츠의 왕.
예.
예, 이 분의 별명이 왈츠의 왕이에요. 바로 요한 스트라우스 2세입니다.
1세 아니고 2세.
예, 2세. 자, 근데 많은 분들이 말이죠. 요한 스트라우스 1세냐 2세냐.
예.
근데 알고 봤더니 3세까지도 있어요.
맞아요.
음악가로.
맞아요. 음악가가.
오늘 말이죠. 요 부분을 제가 정확히 좀 짚어드릴게요.
좀 알고 싶어요.
요한 스트라우스 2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스트라우스가 요한 스트라우스 2세를 보통 칭합니다.
네. 예. 2세다. 예.
그러니까는 이분의 별명은 왈츠의 왕이에요.
예.
근데 이 사람의 아버지 요한 슈트라우스 1세는 그 유명한 라데츠키 행진곡을 작곡한 사람이 이 사람 아버지예요.
예.
그러면 그 사람 별명은 뭐냐?
어허.
왈츠의 왕의 아버지니까 왈츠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해줘요. 그 사람은 또. 그 사람은 왈츠의 아버지, 바흐는 음악의 아버지.
아. 아, 아버지.
각자 아버지들이 많잖아요.
근데 왕이 등장하네요?
그죠? 왕이 왈츠의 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예, 오늘 소개할 분은 요한 슈트라우스 2세 왈츠의 왕입니다.
어허.
이 사람의 아버지는 요한 슈트라우스 1세고, 근데 자세히 보면 또 말이죠.
어허.
음악책에 요한 슈트라우스 3세도 있어요.
어?
알고 봤더니 이 집이 삼형제야. 삼형제.
삼형제요?
삼형제입니다. 이 집이 삼형제예요. 이 사람이 장남이에요.
네.
장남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렇죠.
3세가 지금 아, 2세가 장남이고.
아니죠. 2세가. 잘 들어. 왜 그래 헷갈리게.
아, 예, 헷갈립니다.
1세는 아버지.
예.
아버지 밑에 아들 삼형제가 있어요.
아니, 방금 왈츠 아버지가 1세라면서요.
1세. 이 사람은 왈츠의 왕이니까.
<laughs> 예, 왕. 3세가 그럼 왕자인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헷갈리게 하지 마요.
아. <laughs>
잘 들어봐요. 왈츠의 왕은 아버지는 해결됐죠.
해결됐습니다.
왈츠의 아버지는 요한 슈트라우스 1세로 라데츠키 행진곡을 작곡한 사람이고, 그의 아들 중에서 장남이 이분이에요.
1세. 아. 아하.
장남이 요한 슈트라우스 2세예요.
2세.
예. 아, 예.
왈츠의 왕.
2세예요. 동생도 있어요.
아, 동생.
이 사람 동생은요, 누구냐면은, 요제프 스트라우스 있어요.
아, 갑자기 요제프가 나오면 어떻게.
요제프예요. 요제프. 요제프는 차남이야, 차남.
차남.
근데 차남까지도 음악을 그걸 했는데 이 사람은 자신 이름을 쓴 거예요.
다 했고.
요제프 스트라우스라고 한 거예요.
예.
우리는 요한 스트라우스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의 막내 동생 삼남의
예. 예.
아들이 바로 또 요한 슈트라우스 3세예요.
예.
이름이 똑같은 거지, 그쪽이.
그렇죠.
그래서 1세가 있고 그의 장남이 요한 슈트라우스 2세고 그의 막내 동생의 아들이 요한 슈트라우스 3세다. 여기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3세구나.
아이고 참나.
아, 갑자기 요세프가 나와가지고 더 헷갈리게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말이죠. 3세까지 있다. 예.
다시 총 정리를 하자면.
뭘 또 정리해.
<laughs> 아니, 너무 얘기가 많아가지고.
아이 참. 예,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그죠?
자, 왈츠의 왕은 누굴까요?
왈츠의 왕은 요한 슈트라우스 2세인데 그의 아버지가 요한 슈트라우스 1세.
2세. 예.
누구냐? 라데츠키 행진곡 작곡한 사람. 근데 그러면 3세도 있더라 이거야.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은 요한 슈트라우스의 동생의 아들이다.
예.
그러니까는 조카가 3세인 거야. 이름이 똑같은 거야.
예.
요한 슈트라우스, 요한 슈트라우스, 요한 슈트라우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다 이겁니다.
아.
자, 일단 말이죠. 왈츠입니다.
네.
왈츠하면 말이죠. 4분의 3박자예요. 경쾌한 춤곡인데 이게 말이죠. 음악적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옛날만 해도 말이죠. 우리나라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남녀 7세?
남녀 7세 부동석 그러잖아요. 유럽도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그래서 해서 말이죠. 남녀가 이렇게 함께 춤을 추는 게 쉬운 듯한데 당시에는 어려움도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최초의 남녀가 손을 잡고 정식 댄스를 춘 게 바로 왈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제일 첫 왈츠가 그렇게 탄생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남녀가 안고 추는 춤 중에서 가장 최초의 무용이 왈츠다. 무용이다.
왈츠다.
정식 무용이 왈츠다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봄의 소리의 왈츠 너무 익숙한 그 오케스트라 곡인데 이 곡이 오케스트라가 아니고 원래는 성악 지금 얘기하시는 그 조수미 선생님이 노래한 그 곡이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왈츠인데 사실 말이죠. 왈츠는 우리는 춤으로만 생각을 하는데 춤을 추지 않고 연주회용 왈츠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죠.
아.
그러니까는 뭐 쉽게 말해서 서곡도 오페라의 서곡만이 아니고 연주를 목적으로 서곡만 작곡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이 곡 역시 춤추기 위한 곡보다는 연주를 듣기 위해서 작곡을 했다라고 보면은 되죠.
어허.
한데 이 곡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수미 씨께서 오케스트라 편성에서 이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말이죠 알고 있는데, 상당히 말이죠 아이러니한 것이 조수미 선생을 처음 말이죠, 예, 이분을 발굴하신 분이 카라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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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카라얀이 이분 노래를 듣고 야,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신이 내려준 조수미 선생의 목소리를 어렸을 때 조수미 씨가 노래하는 걸 듣고 카라얀이 독일 말로 이렇게 이 친구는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신이 내려준, 신 내려준 거야.
그렇죠. 목소리다. 아.
이 그저 뭐 신받음이 아니고 잘 체크해야 돼.
예.
신이 내린 거지 신받음은 아니야.
신내림이 아니고. 아, 신받아.
신을 받은 거랑 신 내린 거랑 틀리다고.
아, 그건 아니.
요 차원이 정확히 표현하면, 잘못 얘기하면 제가 그죠 지금 그죠 오해받으니까 카라얀이 신이 내려준 목소리다라고 조수미 선생을 평을 했어요.
완전 다릅니다. 예, 그렇죠. 예. <laughs> 아하.
왜냐, 이 노래 잠시 후에 전곡을 딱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어머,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진짜 청아하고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노래해? 이러신다니까요. 네.
아, 그만큼 네.
자, 근데 말이죠, 상당히 말이죠 재밌는 것은 이 곡이요 원래는 애초부터 말이죠 환희에 넘쳐서 봄을 상기시켜주고 경쾌하고 사랑스러운 곡으로 말이죠 작곡을 한 것이 맞는데, 바로 말이죠 그 요한 스트라우스가 자신의 말이죠 오페라타 중에서 어떠한 부분을 가져다 썼는데 당시만 해도 말이죠 이 곡이 안 유명했어요.
어.
안 유명했는데 제3자인 바로 말이죠 리스트 있습니다.
음.
리스트라는 작곡가 있어요.
네, 리스트.
이분이 이 곡이 작곡을 해도 안 알려졌을 때 이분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파티장에서 귀족들 돈 많은 사람들 있으면 우리도 그죠 마이크 잡고 안녕하세요 제가 말이죠 옛날에 이런 걸 하지 않습니까?
아.
이러듯이 리스트도 그런 행사장에서 이 곡을 피아노로 연주를 했던 거예요.
아, 오케스트라 버전을 그냥 연주를.
그냥 피아노로 연탄곡식으로 리스트가 남의 곡을 요한 슈트라우스 곡을 그렇게 해가지고 막 얼마나 피아노를 잘 치고 곡이 좋은지 그때부터 히트를 치게 된 아이러니가 있다 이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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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명 역주행이라고 하죠.
역주 그 사람이 차는 운전 안 했어 당시에.
역주행이라는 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예전 음악이 리스트로 인해서 다시 또 더 많은 사랑을 받는다 해서
피아노를 그렇게 쳤다니까. 역피아노지 그건. 응. 응. 그렇죠. 잘못했으면 이렇게 화려한 이 봄의 모든 그죠 라디오 매체 언론 외국 그죠 외국 TV ABC MBC 그죠 EFG HHK 이런 방송사에서도 다 트는 곡을 리스트 아니었으면 묻힐 뻔한 아이러니가 있다라는 것까지 요 얘기를 해드리는 사람 별로 없어요.
어허. 예. 거기까지 가신다고요? 예. 아. 어허. 많이 그러니까요.
나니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됐습니다.
아니 근데 자 여기서 그러면 오늘 저는 그냥 기억에 가장 크게 남는 거는 요한 슈트라우스 2세, 우리가 아는 왈츠의 왕, 이 작곡한 봄의 소리 왈츠, 봄 클래식의 대명사거든요.
예. 네. 대명사죠, 대명사.
그만큼 오늘 트로트 곡은 봄과 왠지 관련이 될 것 같은데 봄날은 간다.
예.
어때요?
아, 원체 많아서 말이죠.
아,
오늘은 웬만한 말이죠. 가요 트로트 중에서 봄이라는 노래는 저한테 명함도 못 뒤밀어요.
아,
그래도 청취자들이 말이죠. 기대 심리에 부응하고자 봄에 얽힌 노래 중에서 저는 말이죠.
어,
봄에 포커스를 맞춤도 중요하지만 수미 쌍간법 일석이조 일타쌍피로 이 팀의 이름만 얘기해도 벌써 봄이 물씬 느껴집니다.
네. 어, 어, 오, 어떤 팀이죠?
자, 요한 스트라우스의 봄의 왈츠라는 노래 들으시고 우리 가요 바로 봉봉 사장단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어, <laughs> 뭐야?
봉봉 사중창단 봉봉 벌써 봉봉 사중창단의 꽃집의 아가씨.
아, 아, 봉봉 사중창단. 아,
꽃집의 아가씨는 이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와. 아니, 이걸 리버브를 켜주신다고요?
그녀만 만나면은 가슴이 울렁울렁 울렁울렁.
와, 진짜. 와, 저 이때까지 한 번도 리버브 들은 적 없는데, 와, 봄봄봄 하다가 봉봉 사중창단이라니.
앞에는 있어 보이고 고급지게 라바라바라바라 따랍 따답 따다.
와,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요한 슈트라우스 2세 봄의 소리 왈츠, 이어서 봉봉 사중창단의 꽃집 아가씨요.
이쪽은 꽃집의 아가씨. 완벽할 겁니다. 네.
꽃집의 아가씨는 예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그녀만 만나면은, 그녀만 만나면은 내 가슴 울렁울렁 거려. 꽃집의 아가씨는 미워요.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요. 너무나 새침해서, 너무나 새침해서 설레는 내 마음은 몰라요. 예쁘고 예쁜 꽃들이 모두 다 방실 웃는데 꽃보다 예쁜 그녀의 귀여운 그 얼굴만 언제나 새침해. 어쩌다 한 번만 웃으면
마음이 약한 나는 미쳐요.
새빨간 장미보다 새하얀 백합보다 천배나 만배나 예뻐요. 꽃집의 아가씨는 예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단둘이 만나면은, 단둘이 만나면은 너무나 상냥해요. 꽃집의 아가씨는 미워요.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요. 남들이 보는 앞엔, 남들이 보는 앞엔 얄밉게 쌀쌀해져요.
한 번만 보면 누구나 당장에 정들 거예요. 그러나 보진 마세요. 그녀가 없으면은 나 혼자선 못 살아요. 어쩌다 한 번만 웃으면
마음이 약한 나는 미쳐요.
새빨간 장미보다 새하얀 백합보다 천배나 만배나 예뻐요. 천배나 만배나 예뻐요. 천배나 만배나 예뻐요.